Whatever you're searching for, you won't find it here. But out of me, something keeps pulling me back into your atmosphere. I'm really good at mistakes. All the marks I left on the page, they seem to never wanna disappear. Why do you still come around when all I do is push, push, push you away? I really, really wanna take a chance on you, but I, I, I hesitate. I'm afraid to start, don't wanna break your heart. Just finish picking up the pieces from this mess. I never meant to hurt nobody, but now I tend to move slowly. 'Cause if I ever slip from your fingertips, my name will be stained on your lips.
안녕하세요. 저는 이번 이천이십사 학년도 서서울생활과학고등학교 실용음악과에 합격한 열여섯 살 송채원입니다. 여섯 살 때부터 아역배우로 연기를 하다가 중학교 이 학년 중반에 보컬로 입시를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학원 연습실에 오지 않아도 집에서 최대 다섯 시간, 기본 두 시간씩 연습을 했습니다. 목은 간단하게 풀고 해야 하는 곡, 하고 싶은 곡, 해보고 싶은 곡 순서대로 연습을 했습니다. 어렸을 때부터 노래를 좋아해서 예고, 크게는 예대 진학을 목표로 잡고 부모님과 실용음악학원을 알아보던 도중에 경희실용음악학원이 부천 지역에서 제일 좋은 실용음악학원이라는 말을 많이 들어서 상담을 받고 배우게 되었습니다. 저는 팝 앙상블 수업이 가장 좋았습니다. 왜냐하면 다른 악기를 듣는 귀가 생기고 다른 기악 파트분들과 음악적으로 소통을 하고 함께 배우고 성장하며 친해질 수 있었던 점이 가장 좋았고, 팝 앙상블 수업에서 했던 곡들을 앙상블 데이 때 발표를 하는 것도 매우 도움이 많이 되었습니다. 입시곡 두 곡을 다 부르고 나서 바로 추가 질문들을 주셨는데요. 먼저 노래를 얼마나 배웠냐는 질문을 주셔서 일 년 이 개월 정도 배웠다고 말씀드렸습니다. 두 번째로 다룰 수 있는 악기가 있냐는 질문을 주셔서 피아노랑 기타를 코드만 칠 수 있다고 말씀드렸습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 가장 좋아하는 과목이 무엇이냐고 물어보셔서 국어, 음악, 영어를 가장 좋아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저는 일단 본인이 라이벌이라고 생각하는 사람과 선의의 경쟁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왜냐하면 자신과 다른 매력 그리고 실력을 가진 사람에게 시기와 질투, 열등감을 느끼는 것은 당연하다고 생각을 하는데요. 하지만 그런 부정적인 생각과 감정 속에서도 자신을 다시 어떻게 이끌어내고 발전시킬지는 각자의 마음가짐에 따라 달렸기 때문에 절대 좌절한 상황에서 부정적인 감정으로 누군가와 경쟁을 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다양한 경험을 통해서 여러 감정들을 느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왜냐하면 보컬에게도 노래를 부를 때 여러 감정들이 필요하기 때문에 가족, 친구와 함께 보내는 여가 시간, 그리고 여행, 연애 등등 다양한 경험으로 여러 감정들을 쌓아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일단 저를 믿고 지지해주신 부모님, 그리고 많이 부족하지만 항상 열심히 그리고 재밌게 저를 이끌어주신 라다정 선생님, 그리고 원장 선생님, 항상 밝게 응원해주신 실장님들께 너무 감사드리고 항상 옆에서 잘한다, 특별하다, 긍정적이고 이쁜 말만 해준 언니, 오빠들, 그리고 친구들 너무 고마워. 지금까지 영상을 시청해주신 모든 분들 감사드립니다.